찍어도 돼? 찍어도 돼? 찍어도 돼? 사진 찍어도 돼?
자, 따도 엄마랑 저기 아까 고모라 그랬죠? 엄마 일어서 저기 있는 선물 바로 받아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돌리고 가자. 하나, 둘, 정팀 가자. 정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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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정팀 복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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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자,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 깃발 들으시고 제자리 가면 손이 제자리. 하나 둘 하나 둘 깃발 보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향하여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국기에 대한 경례.
산사! 산사! 하나, 무조건 열심히 한다. 둘, 넘어져도 울지 않는다. 셋, 엄마 아빠가 반칙을 해도 절대 따라하지 않는다. 넷, 짐승을 놀리지 않는다. 2024년 10월 12일 선수대표 김서정.
맞아요. 자, 잘했어요. 자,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요거 하나 받아가세요. 자, 우리 선생님한테 다시 한 번 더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잘했습니다.
원장 뒤로 돌아. 사랑하는 아버님께 손 뵙고 감사합니다. 인사. 박수! 자, 우리 원장님의 한 말씀과
먼 곳까지 찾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부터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선생님 입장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앞으로 입장! 자, 차렷 뒤로 돌아. 인사!
기범아, 인사, 박수!
돌아!
박수!
돌아! 자, 잠깐만요. 참고로 말씀드려요. 우리 애기가 앞으로 나오지 않게 좀 잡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너 신기범이야?
자, 어머니, 아버님께 감사합니다. 인사.
누나.
자, 잠깐만요.
나는?
신기범 고모.
너는?
신기범 할매.
자, 다음 첫 번째.
뭐 한다, 게임한다.
자, 자, 바로.
너 잘할 수 있어?
자, 좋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그대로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3, 2, 1, 출발! 조용하게, 조용하게. 스톱, 스톱, 스톱. 오케이, 자, 스톱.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만해라. 자, 잠깐, 스톱. 자, 여기, 어머니, 어머니. 한 칸만 앞으로 오겠습니다. 한 칸만 앞으로. 자, 한 칸만 앞으로. 공이 면적이 좀 넓어요. 자, 앞으로 한 칸만. 여기 봐, 여기 봐. 아이, 스톱. 네, 됐어, 됐어. 3, 2, 1, 출발! 정대 승리! 네. 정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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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습니다. 좀 보세요. 네. 자, 원장님은, 원장님, 저기 엄마를 자리 바꾸세요. 잘할 것 같은 뽑아서 예를 들면 한 분씩 뽑을 거예요. 일단 여기 엄마 일단 나오면 자, 나오면 아 잠깐만요. 원장님이 나이 보다 지금 이 친구는 아빠가 아버님 지금 장배를 가셨거든요. 자, 사랑을 보도려다가 우리 원장님 연예인이 좀 받으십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다음에.
가자! 자, 조용해! 조용해! 가자, 두 개씩 가자! 와! 가자, 와! 야, 잘한다! 야, 오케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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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화이팅! 정현아, 기범아, 누나 화이팅!
자, 바로. 자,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이팅!
13대 13이고요. 자, 여기 한번 보실게요.
화이팅!
저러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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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출발. 자, 마지막 주자 출발, 마지막 주자. 자, 마지막 주자 챙겨주시고요.
했다! 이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빨리. 자, 두 명, 두 명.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자, 같이 갑시다. 자, 이번 경기 어머니 경기 정답 사요! 1분 가자, 1분 가자, 1분 가자, 1분 가자, 가자, 1분 가자, 가자. 기다리세요. 잠깐 기다리세요. 자, 정기분 선물 받고 들어가고. 자, 형님, 제가 선물 드릴 겁니다. 근데 자, 부터 어깨 대고 형님 하나, 둘, 셋, 넷, 밀어주세요. 어깨 대고 다시 한번 엄마 손 둘, 하나, 둘, 엄마 손 잡고 얼굴을 그대로 아이, 잘했다. 맞아, 맞아. 둘, 맞아, 맞아. 자, 제 할아버지가 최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함께하는 스킨십으로 머리부터. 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기에 이렇게 가족 운동회를 합니다. 1, 2, 3, 4. 에이, 에이. 어, 어, 어. 에이, 에이, 1, 2, 3, 4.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에이, 에이, 에이. 죽을 것 같다. 1, 2, 3, 4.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네, 반갑습니다. 자, 다음 기범이 출발했습니다. 출발. 할머니 같이, 할머니 같이, 같이, 같이. 자, 할머니, 빨리 가자. 가자, 아유. 기범이 할머니 건강. 아이, 잘했어. 자, 다음 할아버지 할머니 같이 가겠습니다. 준비, 출발. 할머니 같이. 자, 경기를 해주신 우리 조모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자, 우리 조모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건강하세요. 박수! 출발하시도록. 자, 나 나쁜 사람 아니에요. 엄마, 잘 있어요. 이제 두고 가세요. 자, 바로, 자, 다음에 줄다리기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예! 자, 빨리 가, 빨리 가세요. 빨리 가야 됩니다. 자, 2, 그만!
신기방, 신기방, 화이팅, 화이팅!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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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이번 경기, 적팀 원팀 둘 다 승리! 둘 다 승리! 아이고, 잘했습니다.
화이팅!
자, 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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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즐겁고. 엄마, 이제 그만 원장이다. 힘내, 힘내. 자, 좋습니다. 우리 애기들 잘했습니다. 박수! 둘 다 이겼습니다. 우리 애기들, 자, 이제 자리로 들어가고, 오늘 잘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어제 잠깐만요.
제가 할게요. 네. 원장님 하실래요? 원장님 좋습니다. 자, 원장님 잡으시고. 자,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하시다. 자, 힘, 출발! 만세! 만세! 자, 아버님들, 홍팀 티저의 청소 노래가 댄스 치면서 같이 노래 부르면서 같이 에이, 에이. 미치지 없는 시절 동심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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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이란 생각지 말아요. 만나. 자, 흘러라 다 같이 1, 2, 3, 4. 흘러 묻혀진대도 한번 더 흘러라. 에이, 에이. 얼굴 앞에 더 크게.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리. 에이. 오른쪽으로 우라 우. 자, 앞에 사람 볼게요. 손 붙었어요, 붙었어요. 자, 홍팀 붙었어요. 잠깐만요. 홍팀 앞에 자, 2단계. 자, 머리로 이렇게 했는데 두 손 다, 두 손 다. 자, 3단계. 잠깐만요, 잠깐만. 손으로 전달할게요. 2, 1, 그만. 자, 빨리 전달하세요. 요렇게 공 들고 계시면 벌칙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빨리 돌려야 됩니다. 다 같이 첫 번째 게임 들어갑니다. 다 같이 축구공아 출발! 나와라! 엄마 엄마 나와라! 엄마 엄마 나와라! 자, 좋습니다. 첫 번째 댄스 타임 음악 주세요. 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자, 그저기 머리로. 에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와, 잘한다! 바로! 자, 우리 벌칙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두 분 두 분께 선물 하나씩 드리세요. 기범이 엄마 주차 잘하고 왔어요. 자, 좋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돼요. 자, 엄마는 끝나고 원장님한테 90도로 인사하고 오세요. 자, 이유가 있습니다. 자, 하필 기범이 달리기 할 때 원장님이 받으셨거든요. 부모 역할을 확실히 하셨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만! 나가라! 나가라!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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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고모 데리고 와. 같이 해, 고모 데리고 와. 자, 여기 또 어디 있어요? 한 명. 기범이. 아, 기범이. 아, 할머니. 자, 혹시 그 뭐지? 시어머니예요? 엄마예요? 아, 같이 할머니예요? 아, 기범이 증조 할머니. 기범이 증조 할머니예요? 아, 증조 할머니. 아유, 제가 증손자가 온 것도 처음이에요. 자, 기범이 할머니 건강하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제가 증조부도 저 처음 봤습니다. 네. 아, 자, 그래서 할머니 이 댄스길로 보냈거든요. 네, 다 알아요. <laughs> 자, 여기 한 분 더 있어요. 자, 오케이! 자, 봐라! 자, 선물, 엄마, 고모! 고모 2개 받고, 응원단장님 2개 받고. 자, 잠깐만. 할머니, 기범이 할머니 3개 드리세요. 3개 드리세요. 자, 우리 선생님은, 자, 알아서 주시고 주세요. 자, 무엇보다 가장 감동인 게, 증조 할머니께서 이렇게 행사에 참석하신 거를 처음 봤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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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자, 자. 오케이, 자, 자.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에이! 친구들 잡았어요. 친구들 잡았어요. 자, 머리 어깨. 한 번 더 머리 어깨. 뛰, 뛰, 뛰. 나처럼 해봐요. 에이, 에이. 그렇게, 에이, 에이.
오빤 강남스타일.
자, 바로 우리 친구들 재능 잘 봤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바로, 바로. 자, 자리 잠깐만 놓으세요. 하시고, 자, 이렇게 대표를 뽑았는데, 자, 엄마 나오세요. 엄마 나와야 돼. 애기는 아빠가 맡기고. 자, 들어가시고요. 네네. 자, 가자, 에이, 에이, 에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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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이, 에이, 에이. 자, 누구? 엄마 어디 있어? 여기가. 자, 일단 우리 엄마 나올게요. 우리 엄마 저기서 몰래 이렇게 아빠한테 남편한테 이렇게 춤추는 거 제가 봤어요. 자, 우리 엄마 들어갈게요. 음악 주세요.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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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바로. 진짜요? 잘하는 팀 바로 선물 나갑니다. 자, 같이 대결하네. 보고. 자, 같이 줄래? 자, 너희도 너 나중에 엄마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자, 응원단장 두 분, 우리 팀이 잘할 것 같다. 박수! 음악 주세요. 가자. 아, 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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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가자, 가자. 에이, 에이. 아, 네. 아, 야. 아, 아. 오케이. 야, 해.
아들 앞에서 마주치. 자, 자, 두 개씩 다 드리세요.
누나, 내가 잘했어.
그리고 쌍둥이, 아, 둘 다 우리 쌍둥이끼리. 자, 엄마, 잠깐만요. 하나 물어볼게요. 자, 좋습니다. 손하라고 준비됐나요? 자, 어머님들 앉아주세요. 카메라 준비하고 앉아주시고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의 고마워요 엄마 아빠 율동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손하라고 앞에 선생님 보고 따라할게요. 고마워요 엄마 아빠 다 같이
고마워요 엄마 아빠, 따뜻하게 안아줘서.
엄마 아빠 손 모으고. 아이고 이쁘다.
고마워요 엄마 아빠, 언제나 아껴줘서.
엄마 아빠 머리로 사랑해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 위해 예쁜 꽃 접어드려요.
하나 둘 셋 머리로 사랑해요.
사랑하는 마음 고이 담아 가슴에 달아줄래요.
하나 둘 셋 넷 손하라고 가족과 함께하는 고마워요 엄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빠. 네, 잘 봤습니다. 자, 우리 엄마들은 애기 오늘 정말 잘해서 엄마들 수고하세요. 자, 우리 담임선생님, 담임선생님 잘 편하게 해주세요. 그 자리 그대로. 얘들아, 오늘 잘해줘서 고마워.
선생님.
기범이 선생님한테 가봐. 빨리 빨리 빨리. 기범이 선생님, 기범이 선생님 어디 있어?
선생님.
기범이 선생님 어디 있어? 기범이 선생님.
얘들아, 선생님 밑에서 잘 커줘서 고마워요. 같이 하는 거예요. 부부 게임이에요. 부부 게임. 괜찮아요? <laughs> 아, 그러면.
여기 신기범 보이나? 신기범 보이나? 누구야? 야, 신기범. 신기범 정신 차려. 나머지, 응?
이거는 색칠하는 더러운 거 나와서 후회해야 돼.
후회해야 되지.
왜 안 나오는 거야?
뾰족, 안 뾰족해서 그러나?
뽀족뽀족한데. 어떤가?
뭐 할까? 자동차?
아니고. 아, 누나 좋아하는 거 하트?
하트?
아,
그럼 내가 해볼게. 이거 줘봐.
나도 하트 잘 그려.
진짜?
큰 하트.
이거 맞나?
아니, 내가 큰 하트 그려볼게.
알았어. <gasps> 진짜 큰데?
자, 선물이야.
고마워. 하트.
집이 잘 그려.
집 그려봐.
알았어. 두 개는 안 그려도 되고.
아니면 별?
아, 나 별 못 그려.
별 못 그려? 그러면 해?
나 햇님?
해님? 응.
산?
어, 선.
이건 누구 햇님?
어.
나 햇님 잘 그려.
햇님 그려봐.
먼저 햇님 동그라미에서 햇님 자. 어휴. 자, 햇님.
보자. 헉! 햇님 잘 그리잖아.
이제 여기 놔둬서 내가 햇님.
여기?
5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이거 홍아가 보여주라 돼.
형아 보여주라고?
어. 홍아가 이거 안 나온대. 이거 잘 나와. 왜? 이거 우리 셋이 해보자. 잘 나오지? 어, 이렇게 해보자.
알았어. 나 젤리 먹어야지. 누구야?
아,
아빠잖아. 자, 먹어봐.
호이.
기범이 자, 먹어봐. 맛이 어때?
아이고, 신기범.
맛이 없다? 맛이 없어?
제가 나와.
잘 그려봐. 아빠 줘.